투자를 하고 싶은데 목돈이 없어서 시작조차 못하고 계신가요? 적어도 몇백 몇천만 원 있어야 투자하는 거 아닌가요? 사실 그건 옛날 얘기입니다. 지금은 월 5만 원, 아니 1만 원만 있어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퇴직자뿐만 아니라 30대, 40대 직장인분들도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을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적립식 ETF 투자입니다. ETF는 주식처럼 거래되는 펀드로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할 수 있어 개별 주식보다 위험이 낮습니다. 특히 적립식으로 매달 일정 금액을 투자하면 큰 돈이 없어도 꾸준히 자산을 늘릴 수 있습니다. 요즘은 국내 증권사 앱에서 1만 원 단위로 소수점 투자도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코덱스 배당가치 ETF 같은 상품은 안정적인 배당주 중심으로 구성돼 있어 장기 투자에 적합하고요. 미국 S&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도 소액으로 분산 투자할 수 있는 대표적인 상품입니다. 두 번째는 리츠 투자입니다. 부동산 투자는 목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리츠는 소액으로 부동산에 투자하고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국내 대표 리츠 상품인 코덱스 한국 부동산 리츠 인프라 ETF는 국내 인프라 펀드와 프라임 오피스 리츠에 투자하는 상품으로 소액으로도 부동산 투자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리츠는 분기 또는 반기에 배당이 지급되기 때문에 꾸준한 현금 흐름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적합합니다. 세 번째는 크라우드 펀딩을 통한 소액 투자입니다. 크라우드 펀딩은 다수의 투자자로부터 소액의 자금을 모아 프로젝트나 기업에 투자하는 방식입니다. 이러한 플랫폼을 통해 소액으로도 다양한 투자 기회를 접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CMA 계좌 활용입니다. CMA 계좌는 하루만 맡겨도 이자가 붙는 금융상품으로 증권사마다 특판 상품을 잘 활용하면 연 3에서 4%의 수익도 가능합니다. 자금을 언제든지 유동성 있게 운용하고 싶다면 CMA 계좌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마지막으로 포인트 투자입니다. 카드사나 네이버페이, 토스 같은 핀테크 플랫폼을 보면 적립된 포인트로 주식이나 펀드에 투자할 수 있는 서비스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 신한카드는 포인트로 국내 주식에 투자할 수 있고 카카오페이는 펀드나 금에 투자하는 서비스도 제공합니다. 그냥 사라지는 포인트를 투자로 연결하면 작은 돈도 나중엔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투자는 목돈이 있어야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. 매달 5만 원, 10만 원씩 꾸준히 쌓아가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합니다. 시간이 흘러 복리의 힘이 쌓이면 생각보다 큰 자산이 되어 돌아옵니다. 오늘부터 월급날 5만 원 자동이체로 ETF나 리츠 하나씩 투자해보세요. 돈이 적어서 시작을 못하는 게 아니라 시작을 안 해서 목돈이 안 되는 겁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
다음 영상에서는 소액으로 시작해서 1년 만에 1,000만 원 종잣돈을 만드는 실전 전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은 투자 정보를 제공하는 참고용 콘텐츠입니다. 투자 판단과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며 모든 투자에는 원금 손실의 위험이 존재합니다.